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 광주시가 ‘흙, 만남과 소통'을 주제로 한 제이십육 회 광주 왕실도자기 축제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방세환 광주시장은 축제 기간 동안 안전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광주시가 지난 사일부터 오는 십사일까지 곤지암 도자공원 일원에서 제이십육 회 광주 왕실도자기 축제를 개최합니다. 올해 이십육 회째를 맞는 이번 축제는 ‘흙, 만남과 소통'을 주제로 광주 도예 명장전과 중국 도자교류전 등의 전시행사와 관객이 직접 참여하는 도자체험 프로그램 및 문화공연 등으로 진행됩니다. 행사의 주요 내용은 조선왕실 도자기 전시행사부터 명장과의 만남, 가족들과 함께하는 풍성한 도자기 체험 프로그램, 다양한 축제 연계 프로그램 진행 등입니다. 방세환 광주시장은 광주시 대표 축제인 제이십육 회 광주 왕실도자기 축제를 기점으로 지역경제 발전 및 관광 활성화에 기여할 것이다며 축제 기간 동안 안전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강민채입니다.